자, 우리 이제 어, 한양대 아주 그 하나의 문제를 짧게 짧게 쪼개서 설명하고 있죠. 오늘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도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첫 번째 얘기했었고, 그리고 추론 방식, 이거는 어떤 추론 방식이다. 지도라고 하는 것은 제작자의 주관적인 경향에 따라서 달라진다. 그래서 지도를 해석할 수 있어야 된다 얘기했고, 오늘 이제 마지막으로 그래서 이게 사실 핵심이죠. A, B에 나타난 제작자의 관점을 각각 설명하시오. 그러니까 이거는 지도를 보고서 지도 제작자가 어떤 사람이고 어, 무엇을 목적으로 했고 왜 이런 걸 했는지를 추론해내는 거예요. 자, 그럼 여러분 그 지도는 그 여러분들 이 지도가 그림이어서 올려주진 못하는데, 음, 여러분 뭐 스스로 한양대 이천이십일 논술 보시면 되고, 인문계열 오전 이제 지도 잠깐 그 첫 번째 A 그림을 보여줄게요. 보이나요? 여기, 여기 A 그림이에요. 여기 A 그림 보이죠? A 그림. 음, 이제 이게 남반구가 위로 올라갔죠? 위로 올라가고, 그리고 중심에 태평양이 있고 아시아 대륙을 얘기하고 있죠. 대륙을. 어, 그리고 제목이 수정본 세계지도예요. 수정본 세계지도. 그리고 B는 원형으로 되어 있고 극도, 즉 북극을 중심으로 연해에 있는 나라들을 표현하고 있죠. 그러니까 이거를 가지고 주관적이니까 이걸 가지고 추론해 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지도 그림을 가지고 글로 내가 해석하는 거야. 앞에 있는 이 가번, 나번을 가지고 다번을 내가 해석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추론을 해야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해석할 때, 자, 해석. 해석을 하는 것은 첫째, 근거가 명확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개연성이라 그러죠. 이게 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그림을, 왜 이렇게 해석하는지에 대한 근거가 있어야 돼요. 그죠? 그러니까 뒤집어 놓고 보면은 그 근거를, 어, 사람들이 들었을 때, 아, 이해가 가네. 왜 우리 그런 거 있잖아요. 야, 걔는 성격이 왜 그러냐? 근데 걔가 어렸을 때 뭐뭐 뭐뭐 했대로, 아, 그래서 그렇구나. 여러분 이렇게 남 씹는 거 되게 좋아하죠? 그럼 똑같아요. 이걸 한번 씹는다 생각해 보세요. 아, 이거 왜 이렇게 됐지? 아, 이런 이유가 있었던 거야. 그죠? 그런데 이걸 볼 때 이제 근거를 가지고, 근거를 가지고 문장을 서술해야 돼요. 그죠? 서술해야 돼요. 그리고 두 번째, 정확한 관찰력을 가져요. 관찰해야 돼요. 관찰. 이, 여기 보면 이제 제가 관찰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냥 전체 그림만 보고 세부화된 걸 봐야 돼요. 그러니까 관찰력을 볼 때 두 가지 기술이에요. 어떤 기술이냐면 전체를 보고 세부를 보고, 세분화.
이런 기술로 글을 써 나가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자, A와 B가 있죠. 이걸 비교해내는 거예요. 마지막으로 이걸 비교해내서 이러한 차이점이 있더라. 왜? 이게 주관적이니까. 그러니까 이거를 비교해내는 이런 기술도 여러분 필요합니다. 자, 그럼 한번 보겠어요. 자, 제가 A, 예, 아까 그림을 봤으니까, 자, 뭐라 하냐면 오른쪽에 이렇게 돼 있어요. 여러분 여기 보세요. 수정본 세계 지도라 돼 있잖아. 수정본 세계. 이거 요게 되게 중요합니다. 제목이. 제목이 수정본 세계 지도야. 그러니까 수정본 세계 지도니까 어, 이 지도를 어, 고쳤다라는 거죠. 자, 두 번째. 두 번째는 음, 국가 이름은 나오지 않아요. 여기에. 그죠? 근데 이제 여기 모범 답안에 잘 쓴 학생이라 그러는데 잘 쓰긴 잘 썼어요. 그런데 그 학생은 조금 비약을 한 것 같아요. 여기 뭐 호주, 호주가 중심이다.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호주나 뉴질랜드 사람이 쓴 것이다. 이렇게 하는데, 그래서 이제 본인도 써놓고 약간 그랬는지 뭐 반박할 여지가 있지 그랬었는데, 제가 봤을 때 호주, 뉴질랜드 국가는 안 나와요. 근데 여기 뭐가 나오냐면, 자, <clears throat> 어, 또, 또 근거로 뭐냐면, 이 근거가 뭐냐면, 자, 어, 태평양, 인도양, 대서양이라고 하면, 이제 해양, 그죠? 해양이 나오죠. 그리고 대륙이 나와요. 자, 해양과 대륙을 근거로 써야 되는 거예요. 나라 같은 거 쓰면 안 돼요. 근데 이제 이렇게 쓸 수는 있죠. 여기 아시아가 중심에 있잖아요. 유럽은 약간 유럽, 아프리카 변방에 있고, 그다음에 대서양 보면 좀 그 태평양, 아시아가 이렇게 있잖아요. 그 적도 있고. 그래서 이제 어떤 학생이 저한테 배운 학생이에요. 교육용 아닌가요? 어, 탁월합니다. 맞습니다. 교육용일, 교육용일 수 있죠. 그러니까 어떻게 수정해서 우리가, 그러니까 이런 거예요. 자, 남반구 국가에서 제작할 가능성이, 그러니까 이걸 근거로 첫 번째, 남반구 국가, 남반구 국가에서 제작이 가능. 그러니까 국가라고만 얘기하면 돼요. 그죠? 제작했을 가능성이 높다. 왜? 위에 올라가 있는 게 남반구니까. 그죠? 그리고 아시아 태평양 대륙을 표시했다. 아시아 태평양 등 대륙을 표시했다. 그리고 이거는 뭐예요? 교육용으로서 역발상을 주고, 그죠? 학생들에게 다양한, 그죠? 다양성을 제공하면서 동시에 어떤 것이 있냐면 이런 것이 있을 수 있어요. 자, 학생들에게 대륙 전체, 지구, 지도 전체를, 전체를, 어, 확인할 수 있는, 그죠? 어디에 어떻게 뭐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그리고, 음, 거기 태평양 중심으로 해서 많은 나라들이 태평양 연해 있잖아요. 그 연하는 나라들을 확인시켜주는 그런 교육도 될 수 있죠.
그 다음에 여기 수정본 세계 지도라는 걸 통해서 지도를 어떻게 지도를 역발상했죠. 지도를 역발상했어요. 여러분, 자, 그럼 역발상했다라고 하는 건 뭐예요? 지도가 꼭 우리가 보고 있는 북반구, 남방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 뒤집어 놓고서 볼 수 있다는 걸 통해서 뭐냐면 지도가 역발상을 통해서 뭐예요? 세계의 중심, 그러니까 어, 중심과 주변이 나누어진 것이 아니라 어, 제작자를 통해서 다양한 다양한 어, 표현 방식이 지도에 존재한다라고 추론할 수 있죠. 그죠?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전개해 나가야 돼요. 자, 그럼 이제 나번, 그 B번. B번은 북극을 중심으로 오그라들어 보이는 지도죠. 그죠? 이제 이걸 극도법이라고 하는데 중심으로 이렇게 있죠. 자, 그러면 이 B번을 한번 또 B번도 어, 해석의 그 법칙에 의해서 잘 관찰한 다음에 한번 B번도 봅시다. B번도. 자, B도 보니까 극도법이라서, 자, 지금 북극이죠. 북극을 중심으로 연해 있죠. 그러니까 북극과 연하는 나라. 자, 북극과 연하는 나라들이 있죠. 나라, 대륙 있어요. 그러니까 이 나라와 대륙을 쭉 중심으로 놓은 건, 물론 이 북극에 사는 사람일 수 있어요, 제작자는. 그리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뭘까요? 전체를, 전체, 이거는 원형의 전체 한눈에 볼 수 있죠. 그러니까 이제 북극을 전체적으로 뭐냐면 통시, 한 번에 보는 거죠. 통시적으로 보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북극이라는 나라, 그러니까 북쪽 지역에 있는 나라를 뭐예요? 확인하는 거예요. 확인하는. 물론 이걸 통해서 뭘 알 수 있냐면 여기에 이제 그 모범답안은 해, 해상 경로라고 하는데 해상 경로가 구체적으로 안 나와 있어요. 근데 이건 확인할 수 있죠. 항로를, 항로를 확인하기 위해서, 즉 북극의 항로를, 항로를 어, 세우기 위해 또는 확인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요? 사전에, 사전에 전체를 보는 어떤 어, 전제적, 지도의 전제적 어, 어, 뭐죠? 그러니까 항로를 세우기 위해서 이제 어느 나라 어디 있고 어느 나라 어디, 어디 있는지를 확인해 놔야 될 거 아니에요, 그죠? 그 확인하기 위한 어떤 전체 조망도라고 볼 수 있어요. 조망. 전체를 볼 수 있는 조망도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근데 항로, 자세히 항로는 안 나와 있어요. 그렇게 볼 수 있는 거죠. 어, 그러니까 지금 그 중심의 다른 나라들은 다른 나라는 저쪽으로 이제 오그라들게 하고 전체를 바라볼 수 있는, 그리고 주변에 이제 항로를 볼 수 있는, 그러니까 항로와 이런 것들을 전체를 조망할 수 있는 그런 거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것도 두 개 비교해 봅시다. 하나는, 하나는 뭐예요? 펼쳐놓아 있는 거, 하나는 원형으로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포인트가 뭐냐라고 얘기할 수 있죠. 그래서 어떻게 해요? 하나는 가지고 있는 것이 이제 그 제작자에 의해서 제작자의 목적과 의도에 의해서 다르게 표현될 수 있다. 이제 더 구체적인 얘기는 안 하고 여러분들이 쓰면서 이 부분을 정리해 나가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은 어, 이거를 한 번에 여러분들이 이 한 번에 예, 한번 다 써는 쓰는 연습을 좀 해야 되겠어요. 그죠? 어, 다음 시간에 우리가 한 번에 한번 이걸 다 쓰는 어, 그런 연습을 하고 경희대 다음 주에 경희대 특징 하면서 이 부분을 좀 같이 정리해 나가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